주인공 요릭은 요릭이 속한 스터지아와 가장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바타니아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Archers! Forward! Horsemen, move! Infantry, move!
바타니아의 귀족들은 장군과 양손검을 주로 선호하는데요.
Arrows, move!
그 결과 저희 바이킹 부대처럼 뚜벅입니다. 그리고 궁병이 모두 귀족들이기 때문에 궁병의 숫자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덕분에 우리 쪽 궁병이 먼저 사격을 시작할 수 있었죠. 물론 바타니아도 기병이나 궁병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운이 좋게 이번 싸움에서는 적 기병대와 궁병대가 거의 보이지 않네요. 지금 상대하는 바타니아의 군대는 대부분 징집병입니다. 비교적 베테랑이 많은 저희 쪽과는 다르죠. 드디어 다가오는 적과 마주하는 바이킹 보병진. 전투의 양상은 매우 일방적으로 스터지아인들의 학살극이 펼쳐집니다. 설원 전투가 끝나고 잃어버린 성을 되찾기 위해 스터지아인들이 모였습니다.
Troops, follow me!
공성전을 하기 위해 삼백여 명의 병사들이 모였고,
Sergeants in charge!
바타니아 측은 빼앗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성이기에 방비가 그렇게 잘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앞서가던 보병 부대가 성벽 앞에 다다르자 바타니아의 궁수들이 그들을 맞이합니다. 양측 궁수들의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고 보병들은 궁수들이 틈을 만들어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병들이 틈을 만들어 주기 전까지는 보병들은 하는 수 없이 화살 세례를 견뎌야만 합니다. 성벽 위에서 날아드는 화살에 하나둘 병사들이 쓰러지고 긴 시간 궁수들이 공방전 끝에 스터지아인들이 드디어 틈을 만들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보병들이 움직이자 성벽 위의 움직임도 분주해집니다. 성벽에 사다리가 걸쳐지고 본격적으로 병사들이 진군하기 시작합니다.
사다리를 타고 넘어오는 스터지아인들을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바타니안. 눈앞에 보이는 성벽을 점령하면 전투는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미 정문으로 들어가던 충차 부대는 성문을 점령하였고 성벽 위의 병사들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학살을 시작하는 스터지아. 성벽 위의 바타니아 병사들은 마지막 한 명까지 끝까지 항전을 시작하지만 앞뒤로 치고 들어오는 스터지아인들의 파상 공세에 결국 무릎을 꿇습니다. 바타니아와의 전쟁이 시작되자마자 빼앗긴 마자단 성을 스터지아인들은 결국 되찾았습니다. 수비병이 적었던 탓에 쉽게 점령한 마자단 성. 앞으로 뚜벅이 바이킹 요릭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